예.
아, 그래서 태호님이 그걸 안 했구나. 그 비닐, 비닐 굳이 안 쳐도 되는 거네요.
이거는 볼락보다 더 안 떨어진다. 볼락은 좀 그런데 이거 무조건 떨어진다. 피가 안 빠진다.
대가리 짜, 자, 자르고 내장 빼고 비늘 안 치고 그냥
네. 네, 그냥 안 치고요. 그냥 가위로 그때 볼락 하던 것처럼
아,
끝에만 잘라내고.
예, 지느러미를
이것도 껍질 있기?
예, 잘 벗기세요. 살이랑 조금 붙게 해가지고
아, 또 가위로 그래 해야 하는구나.
오리고 살 조금 날아가더라도 껍질을 쉽게 깔려면 이게 최고다. 해가지고 밑에도 긁어치니까 여기까지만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일단 티슈로 닦아야 되겠다. 하기 전에 티슈로 닦아서 물기 없애고
씨발 잘라 딱 잘라놓고 했는데 고양이 와고 물고 도망가면 씨발.
<laughs> 개새끼 바로 충성
아, 전에 유튜브에서 봤는데 고양이가 물고 째가지고 졸라 웃기네요.
어.
<laughs> 와, 겁나 낚싯대 들고 겁나 뛰던데.
맨날하고.
<laughs> 주인은 그 주변들 바늘 걸리면 안 되니까.
아, 바늘 통째로.
아, 물고 있는 거를
예, 통째로 가간 거예요. 이게 장난치다가 고양이한테.
요즘 해대 안에는 낚시 못하지?
저거 걸, 걸릴, 걸릴 때까지 할 수 있는데 고기가 존나 물거든요.
네, 저 저는 안 돼요. 저기 고기 나와요. 존나 잘 나와.
존나 잘 나온다. 한 이십 분, 이십 분 안 걸리고 그때 했는데 이거 헤드헌터 안 키면 근데
지금 솔직히 말하면 저기 저기 어디고 저 해양박물관의 오른쪽 편에 있잖아요.
어 근데 거기 항상 터주, 터줄 때가 있잖아.
그것도 잘 나오거든요. 그 저 맨날 가- 갔다가 또 방송할 때나 또 하고 안 할 때도 안 하고 안 하고 그래요.
아, 맞나.
예. 근무자가 근무자 운에 따라 다른 것 같아. 근데 저는 사이즈 애들이 이상하게 빵이 빵이 좀 괜찮아가지고 사이즈는 그래 안 큰데 빵이 애들이 좋더라고.
아무도 없지. 아, 나 되기 전에 되게 처음 그냥 이 쓸고 어디나 볼까요?
노는 노는 물이 다른가.
<laughs> 라면 끓여 먹고.
어?
아, 오늘 낚시 너무 춥다 진짜.
미친네. 날
그지 같다.
존나 춥네.
갑자기 추워졌다.
오랜만에 아직 한번 동네 낚시 한번 해볼까 하고 나오고 했더만. <laughs> 좋네. 얼어 죽겠네.
이렇게 적게 되는 거지. 동네 낚시.
아,
자꾸 벗기겠다.
잘 벗겨지네.
너무 많이 잘랐다.
아, 비리는 굳이 할 필요가 없구나.
이러면 다
아, 그 태호한테 물어볼래 했거든요. 비, 영상에 비리 친 게 안 보이길래.
가지고
어, 깔끔하네.
요즘 전갱이가 근데 기름이 좀 있나?
예, 있어요.
맛있더나?
예, 괜찮더라고요.
씨발 칼에 비늘 다 묻어있다 임마.
아, 씨.
그냥 닦고 해라. 너무하네. 비늘 처음 비길라. 너무 안 먹을 게 없어서 그렇지.
<laughs>
잠깐만, 이게 씨, 굳었나? 안 떨어지노?
물에, 물에 한번 헹구세요, 형님.
좀 내장 씻고 물려면 떨어진다. 어, 씨, 뒤에 존나 많네. 응.
아우 씨.
와, 두 마리 저, 처참하다.
왜?
케이오다, 케이오. 저 빨리 있다, 내가리한테.
아니, 진짜 전갱이가 안 나올 때 진짜 안 나오니까.
모든 고기가 씨발 안 나올 다 안 나오지 뭐. 저기는.
이게 뭐 사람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.
아, 존나 아프다, 씨.
응?
아, 존나.
칼을 왔다 갔다 해야 돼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.
씨, 살 많이 끊겼네.
그 땡길 때 그게 잘 배인다던데. 해, 그거 할 때.
아, 씨, 살 좀.
왔다 갔다 해야 돼. 왔다 갔다 해야 돼. 칼. 장갑 없나?
음, 잠깐 있어요.
손은 내가 잘 들지.
요 안에 있어요, 잠깐.
이거 좀 잘 떨어지네.
네? 아니 그 중간에 뼈 있잖아. 뱃살.
야, 이, 이, 이 사이즈는, 이 사이즈는 무시해도, 예, 예, 이 사이즈는 무시해도 돼요.
그냥 씹어 먹어.
삼십 넘어가면 좀 많이 신경 쓰이던데, 보니까 아무거 없더라고요.
아.
이상하게 자꾸 눌러 손바닥으로.
예, 그리고 있어요. 아, 이거 잘못했다, 이거. 아, 씨. 뼈도 같다.
어? 아 뼈는 들어가도 돼. 나는 잘라냈는데.
아니, 아니요. 등뼈, 등뼈.
그러니까 나는 다시 잘라냈네. 니 칼도 이상하게 자꾸 이상하게 이상하게 자르노. 니 씨. 야, 뭐 회를 씨 자르는 게 아니고 민어 민어 칼로.
아무 문제 없다, 지금 모르겠어.
칼은 잘 든 거 같은데.
아니, 아니, 저, 이게 잘, 아, 씨. 또 이렇게, 아이고, 씨. 백삼십에서.
아, 삼십여는 그 뼈 가운데 안 잘라도 되는구나.
갈비도 떨리는 것 같아.
아, 전 작년에 이거 가운데 뼈 있잖아요.
응.
제가 이,
이거 그냥 그 티 갖고 먹었거든요.
뭐 상관없어. 바삭하지 않잖아.
예, 진짜 맛있대요, 그것도.
뱃살 부위니까.
그것도 별미돼요, 거의.
씨, 이것도 안 빠지다. 개같이 뚫리다, 씨.
이만한 회를 치는 게 아니고 회를 약간 조각하는데 지금 생선을 <laughs> 좀, 좀 잘라내고.
저는 제가 하니까 막 다 그거 되던데, 다대기 되던데, 다대기. 이게 살이 물러져가지고.
씨, 그냥 다 날려, 다행이 없네. 근데 벌써 얘도 물러진 것 같습니다, 지금. 많이 먹었어야 되는데, 찾아보자. 예, 잠깐 시끄럽다.
아까 피는 뺐나?
예, 비닐 뺐어요.
빼고. 또 애들 보면 얼음물에 재워놓고 거라더라고.
예, 그게 제일 신선, 그게 제일 베스트라고 하더라고요.
아니 우리 갈비뼈 자르면 중간으로도 뼈가 쭉 있고 하잖아.
여기 있어요, 여기.
그러니까 쭉 있잖아.
예, 예, 필요 없어요.
이건 안 자르나?
이, 이 사이즈는 진짜 필요 없어요. 익히면 좀 단단해지는데 생으로 먹으면
하긴 그냥 먹는 사람도 봤긴 봤어요, 저도. 그 옆으로 이렇게 하면 그래도 몇 점 나오던데.
그 소리 나는데 괜찮아요. <laughs> 어, 먹어도 돼, 먹어, 먹어.
어?
상관없어요.
이게 이상한데 뭐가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많이 먹었어요.
이게 사람이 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또 맛이 또 달라지더라고요, 거의.
손질이 손질. 이 딱 빨리 저래놓는데 바람 불면 획 날라간대. 해. <laughs> 날라간대.
숨, 숨 편하게.
올려놨는데 씨.
아, 그래도 맛있겠네.
끝에 돌려만 먹어.
앞에 좀 잘라버리라.
돌리네.
먹고 나서 또 맛있으면 또 존투 낚시 하겠지.
잡자.
좀 바람 안 부는데 또.
아, 딱 올라온 거 바로 피, 피 빼고 막 먹어보고 싶은데.
근데 이것도 한 이십 분, 삼십 분밖에 안 됐어요.
아니, 태호의, 태호의 영상 보니까 졸라 싱싱한 거예요.
아, 얼음물에 재워놓으니까 탱탱하대.
대? 아니, 얼음도 아니었어요. 그냥 기, 기, 어, 기포기에 이렇게 살려놨다가,
어, 태양이 뭐 진짜 졸라 대충 하는데 맛있더라.
아, 그래 살려. 아, 기포기 들고 올걸.
기포기에 살려놨다가, 그거 먹, 먹는데, 대가리 잘려도 애들이 파파파파 하대요, 거기가.
요즘 공장에 또 다시 수족관을 만들어갖고 민물고기 키우고 있다.
수족관이요? 뭐, 뭐 키운다고요?
지금 약 쏘가리 있다.
아, 쏘가리요?
쏘가리요.
살아있다.
오씨. 귀한 게.
오.
옛날에 햄이랑 갔었잖아요.
응?
어디였지, 거기가? 단양인가?
어, 너무 멀다. 송어리 그만 생명 진짜 세다.
잘 안 죽어요.
한 시간 없이 물, 약간 물 없이 차 운전하고 데리고 와가 송을 부어 넣어 살아나.
예. 예. 아, 진짜요?
어.
불사신이네.
그래갖고 기포기 틀어놓으면 칠 일 정도는 그냥 살아있어.
오, 죽이네.
와. 아니, 저도 얼마 전에 그 잡은 거 있잖아요. 자바리?
응, 응.
그거 한 두 시간 지났거든요?
어.
두 시간, 세 시간 지났나? 와, 근데 살아있대요.
아직 추워서 그런가? 날이 시원, 시원해서 그런가?
그, 그, 그럴 수도 있죠.
잘
저 집에 가니까, 와, 잘라니까 애가 살아있게 놀래갖고. 와, 근데 그, 그 고기 저 처음 봤어요, 그거.
자발이 좋지, 고기.
새끼들은 종종 보이더라.